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담양에서 딸기 농사 짓고 있는 귀농 3년차 농부 강경필입니다. 네, 저희 담청랩은 담양에서 딸기 농사 직접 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딸기뿐만 아니라 딸기 종자까지 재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딸기 관련 가공품을 한번 만들고자 이 스틱잼이라는 걸 론칭하게 되었고요. 그 공로로 2020년 전라남도 농식품 아이디어 경쟁 대상도 받았습니다. 현재는 그런 가공품을 스마트 스토어, 쿠팡, 더 나아가서 미국도 수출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이번에 소비자들과 좀 더 소통하기 위해서 라이브 커머스도 준비하고 있고 뭔가 한번 해보고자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청년 기업입니다. 저희 담청랩에서는 프로아 스틱잼을 개발하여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스틱잼의 특징은 이 스틱형으로 되어 있고 한 포에 4칼로리밖에 되지 않다는 게 장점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이제 보통의 시중의 잼들은 원료 함량이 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펙틴이라든지 이런 다른 첨가물을 넣는데요. 저희 잼은 딸기를 70% 이상 넣고 알룰로 30%, 단 두 가지만 들어갑니다. 현재 저희 제품은 올해 3월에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쿠팡에는 5월달 입점하였고 자체 스마트 스토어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발주가 나오고 지금까지 판매 잘 되고 있고요. 전라남도에 있는 농식품을 미국에 있는 시장으로 하고자 전라남도에 전라남도 US몰이라는 미국 전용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저희 스틱잼이 선정이 되어서 거기에 7월부터 발주가 되어서 수출하게 되었고요. 1차 생산량, 2차 생산 모두 매진이 되었습니다. 저희 앞으로 담청랩은 한국을 대표하는, 담양을 대표하는 딸기품을 개발해서 한국도 알리고 한국 딸기를 알리는 그런 쪽에 기여하고 싶습니다.